안녕하세요. 피부에 관심이 좀 있으시다면 한 번쯤 들어봤을 레티놀. 레티놀을 바르고 싶은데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라 망설이고 계시나요? 그렇다면 집중! 바르는 레티놀이 아닌 먹는 레티놀 함께 챙겨요. 스키니랩 먹는 레티놀C 부스터. 모링가 잎에서 추출한 백 퍼센트 식물성 레티놀과 영국산 프리미엄 비타민씨를 함께 담았어요. 한 박스에는 삼십 포가 들어있으며 간편하게 하루 한 포씩 챙기시면 되세요. 이지컷으로 간단하게 톡! Snow melting 분말 제형으로 물 없이도 입안에서 사르르르 일 초 순삭! 맛도 레몬파인 맛으로 상큼 달달하니 맛있더라고요. 물 없이도 입에서 사르르르 금방 녹는 melting 분말이라 가방이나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나 꺼내서 챙기기 좋더라고요. 외출 시 챙겨나가서 친구랑 한 포씩. 상큼하고 달달한 레몬파인 맛이라 요거트 등에 뿌려 먹어도 맛있고 물에 한 포 타서 레몬파인수로 수분 보충해도 좋아요. 원료 시너지를 위한 스키니랩만의 프리미엄 배합으로 항산화 상승작용을 하는 모링가잎 추출 분말과 비타민씨를 함께 담았어요. 또한 레티놀과 어울리는 엘라스틴, 밀크세라마이드, 피시콜라겐, 히알루론산 등 부원료도 잔뜩!
상큼하고 맛있어요.
민감한 피부라 레티놀 화장품을 바르시는 게 고민되신다면 하루 한 포 먹는 레티놀로 레티놀 충전해요. 스키니랩 먹는 레티놀C 부스터는 스키니랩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그럼 안녕!